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 무조건돌려. 아, 지난 시간에 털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죠. 털다 보면은 이 스윙의 각도가 이렇게 이렇게 가파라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파라져요. 스윙의 각도가 완만해져야, 완만해져야지, 어, 긴 클럽, 사 번 아이언, 삼 번 우드, 어, 드라이버에서 좋아지는데, 털다 보면 짧은 거는 무난한 것 같아요. 예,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긴 걸로 가면 문제가 있다라는 레슨을 했는데, 긴 거에서는 안 된다는 거 위주로 보여주다 보니까 내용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추가 레슨을 하는 겁니다. 네. 털어를 강조하는 레슨들을 보면은 결국엔 이 채를 잘 못 떨어뜨려서 그러거든요. 거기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그 첫 번째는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 골반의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의 상하 움직임을 잘 못 만들어 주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골프 레슨을 이 바디턴으로 풀지 못하면 그게 안 보입니다. 그것을 영영 못 가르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클럽의 이 상하 움직임을 못 만듭니다. 골프를 계속 이렇게 치는, 이렇게 상체 위주로 치면 이렇게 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는 골반에 의해서 상, 하. 이게 먼저 돼야 됩니다. 이게 의해서 골반이 빠지고 왼쪽 골반이 빠지고, 결국엔 양쪽 골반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그때 클럽이 상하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네. 이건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오늘은 손목 동작의 디테일에 대해서 한번 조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그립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그립에. 여기 육 번 손가락에다 항상 잡으라고 하잖아요. 그립은 이렇게 잡는 게 아니에요. 그립은 이렇게. 이 답이 벤호간의 파이브 레슨의 이 그립에 있어요. 그립은 여기다 항상 기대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육 번 손가락에다 그립을 기대 놓고, 기대 놓고 들어보시는 거예요. 여기 상태에서 그러면, 자, 이렇게 손가락 세 개만 잡았습니다. 손가락 막 세 개만 잡고 육 번에다 걸쳐놨어요. 자, 그럼 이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약에 똑딱이, 우리가 똑딱이를 하잖아요. 똑딱이도 다 여기 그 내용이 있는 겁니다. 내용이. 자, 제가 털면 안 된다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똑딱이를 해보면 알아요. 똑딱이를 해보면 얘가 이렇게 수평으로 맞아요. 수평으로 이렇게 아주 평평하게. 예? 요때 기분이 해머 선수가 이 돌아가는 이 기분이랑 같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평행으로 돌아갈 때 육 번에 걸쳐서 어떤 느낌이 드냐, 클럽의 칠 번 아이언이 여기까지다. 내 칠 번 아이언이 이렇게 길어진 느낌이에요. 제가 털지 말라는 이유는 털다 보면은 이게 무너집니다. 캐스팅도 일어나는 거고, 여기서 각도도 가파르게 들어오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평행으로 맞는 감이 안 나와요. 대부분 털고 계신 분들한테 똑딱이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전번에 보여준 똑딱이 한번 해보세요. 안 돼요. 똑딱이가 안 돼요. 똑딱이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터는, 터는 것은 결국엔 캐스팅을 유발한다.
찍어치고 가파른 다운스윙. 그런데 오늘 제 느낌대로 하면은 클럽은 잘 풀리는데 털리지는 않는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긴 채가 잘 맞는다. 그 비밀이 요 육 번 손가락에 있는 거예요. 육 번 손가락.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 세 개만 잡고 이걸 띄세요. 여기 떼어보세요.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똑딱이 기분으로 흔들다가, 자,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한번 흔들어 볼게요. 클럽이 지면과 수평일 때, 지면과 수평일 때까지 들면 여기 압력이 굉장히 세게 느껴집니다. 클럽은 무거운데 무게중심은 뒤로 쳐주니까 여기까지 쏠려요. 여기까지 쓸 땐 코킹이 안 돼요. 그렇죠? 코킹 안 돼요. 이게, 이게 지금 무게중심이 저쪽으로 쏠렸잖아요. 이 클럽을 받치고 있는 건 오직 육 번 손가락이에요. 오직. 다른 데서 잡으면 어때요? 자, 잡으면 들어지죠. 그냥 여기다 받치기만 합니다. 이렇게 받치기만. 받치기만 했어요. 자, 여기까지 와보시면 받치기만 하면 이런 동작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움직임을 좀 키우면 요 단계를 지나서 어떻게 코킹이 이루어져요. 코킹. 그쵸? 이 코킹도 어떻게 돼요? 코킹. 이렇게 해보세요. 손가락 세 개하고 여기만 걸어놓고 조금 더 회전하면 여기서 무게중심이 여기 있던 게 위로 바뀌면서 코킹이 일어나요. 코킹이 일어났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 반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서 쓱 내려볼게요. 어때요? 이 상태에서 팔을 조금 내리면 풀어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풀어져요. 풀어질 때 어디 또 걸렸어요? 여기. 그러니까 올리고 내리고 여기 걸려요. 요 포인트예요. 요 포인트. 여기. 이게 풀리는 동작이에요. 자, 올려보세요. 내리면 어떻게 돼요? 풀려. 그쵸? 올려. 내려. 풀려. 너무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잡고 계신 분들은 만약 이거를 이렇게 내려. 안 나죠. 안 나죠. 근데 그런 게 있죠. 아까 말한 이것도 안 되는데 수평으로 치는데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으면 이제 공 이렇게 치죠. 이렇게 쳐. 이런 걸 보고 이제 털으라고 하는 거예요. 털어라, 털어라, 털어라. 이제 털게 되죠. 힘 빼고, 자, 여기서 털어. 오케이. 터니까 아, 이만큼은 하잖아요. 초보들이 배워도 이만큼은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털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난 시간 말한 것처럼 긴 채는 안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 맨날 레슨이 뭐예요? 레슨이 여기서 풀리면 안 돼. 그쵸? 풀리면 안 돼. 근데 지금 조프로가 뭐 설명해요? 여기서. 여기 코킹이 왔는데 여기서 내리면 풀어진다 그랬잖아요. 내리면 풀어져. 그쵸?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트랜지션, 전환 동작에 의한 lagging이 있잖아요. Lagging이. 그렇죠. 자, 그러니까 클럽을 끄집어 내리면 이렇게 들어오다가 한 번에 풀리는 거예요. 팔로 끄집어 내리면 들어오다 한 번에 풀어야. 풀어야 되는 거야. 인위적으로 푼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하는 설명은 뭐냐면, 아까 이 그립의 요 느낌을 알면 이렇게 왔을 때, 백스윙이 top에 왔을 때 도달하기 직전에 힙 하면 여기서 살짝 lagging이 걸리죠? 이걸로 끝난 거예요. 더 이상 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제 레슨은. 예. 자, 가는 걸 힙 턴을 주니까 lagging이 걸렸어요? 어때요? 걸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풀어졌네? 여기에 의해서. 그러니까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돌렸더니 풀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고 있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땡겨! 안 풀려 잘. 이거 어때요? 인위적으로 푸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이거 하고 잡으세요. 엄지를 놨어요. 하나, 턴. 풀리죠? 자, 하나, 턴. 풀리죠? 이게 풀리면, 풀리면 이렇게 올라가요. 피니쉬로 후루룩 넘어옵니다. 자, 백스윙 가셨죠? 가셨죠? 요거 내리면 안 되죠? 안 풀렸죠? 여기까지 안 풀렸죠? 여기까지 지금 지면과 수평이 아까 그 동작이잖아요. 뭐예요, 이게? 육 번 손가락. 육 번 손가락. 이만큼. 여기서 근데 lagging만 한번 살짝 걸어주고 나면 여기까지 오는 동안 전에도 살짝 풀린 거예요. 잘 보세요. 백스윙 구십 도, 구십 도의 유지 기간이 잠깐 있는 거예요. 방향 전환으로, lagging으로, 트랜지션으로 잠깐 구십 도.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요만큼 왔을 때 살짝 풀린 거예요. 살짝 풀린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대로. 그러면 평행하게 맞는 거예요. 평행하게 맞고 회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 콕이 유지되는 구간이 전환을 하는 그 사이에 잠깐 유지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말하면 구십 도에서 요 구간에서 사십오 도 풀리고 요 구간에서 사십오 도 풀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일자가 되죠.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꺾였던 게 요만큼, 요만큼이 풀린 거예요. 지금 구십 도죠? 자, 이 구십 도가 된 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풀린 거예요. 다운스윙 때 클럽이 완만하게 옵니다. 근데 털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더 예각으로 들어왔다가 놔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 일련의 동작들이 다 왜 그러냐? 전부 왜 어디서 발생하냐? 그립을 잘못 잡은 것도 있지만 실질적인 문제는 전환을 못하는 겁니다. 저 한번 보세요. 턴! 어때요? 저항이 생기잖아요. 여기서 잠깐 lagging 걸리고 잠깐 구십 도 유지되고 턴.
살짝 풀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풀어짐이 털면 어떻게 돼요? 털다 보면 여기가 꺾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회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구십 도가, 자연스럽게 구십 도가 풀리다 보면은 수평이 유지되면서 돌게 돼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가신다면, 아, 왜 털지 말라고 하는지, 그리고 왜 또 털라고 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본적으로는 두 가지죠. 요 턴에 의한 상하 각도가 반드시 이루어져야지, 이 각도가 이루어져야지 여기서도 제가 말한 이 동작이 이뤄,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루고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육 번 손가락만 걸쳐 놓은 상태에서 회전하면 자연스럽게 풀린다죠. 제가 말한 이런 부분들을 풀지 못하니까, 자, 힘을 빼, 힘을 뺀다면 어떻게? 투, 투 이렇게 털으라고 하는 거예요. 삼 번 우드 같은 걸 쳐보면 털면 어떻게 돼요? 캐스팅이 일어나니까 자꾸 out-in 궤도로 공이 맞는 겁니다. out-in 궤도로. 이해가십니까? 인위적으로 터는 게 아닙니다. 손에서 놔져 있는 거예요. 놔져 있는 거예요. 풀어지는 거예요. 힙턴에 의해서, 트랜지션에 의해서 lagging 살짝 걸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육 번 손가락에 잡힌 상태에서 풀어지게 클럽을 내비두는 겁니다. 잘 잡았고 손을 부드럽게 하시고 손을 부드럽게 하시고 네, 좀 더 스트레이트 볼을 쳤습니다. 제가 지금 친 동작들은 단 하나, 단 하나 한 거예요. 하지만 어드레스 세팅에서 갖춰져 있어요. 좋은 그립, 그쵸? 좋은 어드레스, 좋은 백스윙 보셨죠? 여기서 그거밖에 안 한 거예요. 정말 한 건 뭐예요? 전환 동작에서 바디턴, 전환 동작에서 바디턴 살짝 lagging 걸어놓고 그 다음 풀리고 풀리고 일자로 맞았어요. 풀리고. 하나 조심할 거 있어요, 여러분. 임팩트 때 풀렸다는 게 왼팔만 풀린 겁니다. 오른팔의 굽힘은 아직 있어요. 오른팔의 굽힘은 맞고 나서 여기서 풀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풀어진 동작도 저절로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해머 선수가 돌다가 돌다가 펴지는 동작인데 이 펴지는 동작이 결국엔 여기서 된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지금까지 어렵게 힘들게 다 설명한 여기서 lagging이 걸리고 여기서 사십오 도 풀리고 여기서 사십오 도 풀렸던 이유들은 방향을 바꾸는 동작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냥 생긴 거예요. 해머 선수는 방향을 안 바꾸고 도니까 그냥 바로 펴려요. 바로 펴져서 돌죠. 근데 해머 선수가 만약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돌다가 해머 선수가 방향을 바꿔보자. 방향을 바꿔보자 하면은 방향을 바꾸다 보니까 굽어지고, 방향을 바꾸다 보니까 lagging이 걸리고, 점점점 펴지고, 점점점 펴지고, 다 안 펴진 거예요. 엄밀히는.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다 펴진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다 펴졌는데 펴지자마자 이제 몸의 회전은 끝났으니까 다시 굽어지면서 끝. 우양우 좌양좌 돌리고 돌리고 끝.